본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본방송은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며 방송에서 나오는 부동산 정보는 출연자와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본방송의 제작진 및 출연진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규정을 준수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보람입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이 좋은 날씨를 만끽하기 위해 나들이 가시는 분들 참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도 조금은 특별한 현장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동해안의 대표 관광지죠. 속초입니다. 사실 이 속초라는 곳은 말만 들어도 참 설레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뒤로는 설악산과 또 동해안 해변을 배경으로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의 대표 관광지였던 이 속초가 최근에는 MZ세대들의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SNS 맛집 또는 사진 맛집들이 계속해서 생겨나면서 MZ세대를 아우르는 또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지로 다시 한번 더 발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뒤로는 설악산의 사계절을 또 앞으로는 속초 해수욕장의 오션뷰를 즐길 수 있는 속초시 조양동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분양 현장 라이브쇼는 여러분을 실시간 부동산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방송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조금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신다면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전화 02-2128-3824번, 02-2128-3824번이고요. 유튜브로 실시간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유튜브에 토마토 집통을 검색하시거나 주소 직접 입력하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저희와 함께 현장 검증해 주실 두 분 모시겠습니다. 오늘 정솔 이사님과 어희재 아나운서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그럼 바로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어희재 아나운서, 지금 나가 계신 현장 어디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어희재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서울에 위치한 분양 현장 홍보관입니다. 제가 오늘 방송 준비 때문에 조금 일찍 와서 준비하면서 이렇게 둘러봤는데 너무 한가한 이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질문해보시고 오며 가며 구경하고 이런 모습을 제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그만큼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갈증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이 휴양, 레저, 힐링 이런 키워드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좀 체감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분양 현장은요, 속초의 산과 바다, 이 천혜의 자연을 바로 인근에서 누릴 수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앞으로 속초의 대표 랜드마크로 거듭날 오늘의 분양 현장 벌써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개요부터 살펴드릴게요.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위치는 동해대로 서울 양양고속도로에 인접해 있고요. 속초 해수욕장까지 도보로 무려 4분 입지입니다. 면적은 B타입 기준으로 계약 면적 58.51제곱미터, 전용 면적 28.12제곱미터입니다. 규모는 총 1개 동인데요. 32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속초 고속터미널 그리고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에 굉장히 가깝고요. 속초 해수욕장, 외옹치 해수욕장, 청초호 조망이 가능합니다. 대형마트, 호수공원, 먹거리 단지 등 즐길 거리도 아주 풍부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상 매매 가격은 2억 2,210만 원입니다. 이렇게 개요부터 살펴봤고요. 그러면 자세한 입지와 호재들은 저희가 미리 취재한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분양 현장은 강원도의 대표 관광지 속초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속초는 1년 365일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인데요. 서울 양양 간 고속도로가 개통된 이후 서울에서 속초까지의 이동 시간이 1시간 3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서 서울 수도권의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강원도의 핵심 관광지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해안의 주요 지역을 잇는 중요 간선도로인 동해대로를 바로 접하고 있어 주변 관광지로의 도로교통 연계 또한 우수하고요. 현장 바로 앞에 위치한 속초 고속터미널과 시외버스터미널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어떤 방식으로 속초로 떠나보셨어요? 속초는 하늘길, 철길, 뱃길이 모두 열려있는 교통의 중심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차량으로 20분 내에 위치한 양양국제공항은 광주, 여수, 대구, 제주 등 국내 주요 도심을 연결하고요. 대만, 필리핀 등의 국제선 노선 또한 확대한다는 계획을 구상하며 일상회복의 확대와 함께 국내외 관광객의 수요 증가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2027년 개통 예정인 춘천 속초 간 동서 고속화철도가 개통된다면 서울 용산에서 속초까지 무려 약 75분이면 도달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교통 호재가 속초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속초는 전통적으로 강원도 대표 관광지인데요. 병풍처럼 펼쳐진 설악산의 사계절 모습은 강원도뿐만이 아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소 중 하나입니다. 또한 속초의 랜드마크, 속초시 중심에 넓게 펼쳐진 청초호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관광지고요. 동해안에 위치한 영금정과 영랑호는 젊은이들 사이에 이미 유명한 SNS 사진 맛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원한 동해바다 앞으로 펼쳐진 속초 해변은 여름철 피서 1순위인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에 관광지의 필수 요소, 속초 중앙시장 일대로 펼쳐진 야시장과 먹거리 단지 또한 관광객들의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는 hot place입니다. 자, 그렇다면 건물의 모습도 살짝 볼까요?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으로 들어서는 본 현장은 다양한 타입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323세대의 호실은 속초의 다양한 모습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도록 여러 방면으로 방향이 나 있어 객실의 다양성과 차별화를 추구했고요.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킬 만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루프탑 가든, 입점 상가 등이 구비될 예정입니다. 본 분양 현장의 아주 스페셜한 요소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자면요. 국내 최대의 여행 여가 플랫폼 기업과의 제휴로 지역 내 수많은 동종업계 시설 내에서도 트렌디하고 높은 퀄리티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본 현장은 재외 투자자들을 위해 위탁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임대인이 본인의 물건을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속초 현지에서 위탁관리 시스템을 통해 호실 환경 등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교통 여건의 개선 효과와 팬데믹 상황 속 국내 여행으로 발걸음을 돌리는 관광객들이 증가하며 속초는 그야말로 국내 1순위 여행지로 거듭났습니다. 다양한 해양 스포츠와 축제, 먹거리를 이곳 속초에서 모두 누릴 수 있어 속초의 관광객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2012년 12,000여 명이었던 관광객은 2019년 2만 3천여 명으로 증가했고, 이는 인접된 춘천, 강릉을 훨씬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속초의 지역적인 매력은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물결로 다가왔는데요. 부동산 시장의 다양성의 바람이 불면서 규제를 비교적으로 덜 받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과 호텔의 장점을 더한 특색이 트렌드로 거듭나며 속초의 부동산 시장에 활기를 띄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풍부한 관광지와 수려한 자연 경관, 우수한 수도권 접근성으로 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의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네, 오늘 전해드리는 현장은 바로 속초입니다. 속초시 조양동에 들어서는 생활형 숙박시설의 입지와 개발 호재까지 전체적인 개요들 살펴보고 오셨고요. 그럼 지금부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님, 이곳의 입지 포인트 한 번 더 짚어볼까요?
네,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 생활형 숙박시설 바로 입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고속도로 북양양 IC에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이 동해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서울 양양고속도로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또 빠르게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매우 빠르게 고속도로 이용해서 속초까지 최단기간으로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동해대로가 있기 때문에요. 그 속초 위에 강릉에서 또 편안하게 또 이동할 수 있는 해변도로를 또 이용할 수 있는 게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이 속초 내에서도 상당히 입지가 탄탄한 지역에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 버스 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인근에 대형 마트, 풍부한 생활 인프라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 이 속초라는 지역이 상당히 또 넓은 지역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 시청이 있는 지역들이 가장 좀 뭔가 핵심 시설들이 많겠죠. 바로 속초 시청이 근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터미널, 버스 터미널뿐만 아니라 여객 터미널도 자리 잡고 있고요. 그다음에 대형 마트와 함께 다양한 뭐 먹거리 타운까지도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속초 내, 속초 시내에서도 가장 핵심 노른자 지역에 위치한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인근에 또 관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속초라는 지역을 많이 또 놀러 가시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인근에 뭐 청초나 속초 해변 등 주요 관광지가 인접을 해 있고요. 그다음에 뭐 다양한 뭐 동명항이나 그다음에 또 속초 해수욕장, 그다음에 엑스포타워, 그다음에 또 골프 요즘에 또 유행인데 이 골프장들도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속초에서도 다양한 관광지를 멀리 이동하는 게 아니고 가깝게 인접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지금 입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는 속초의 관광객 데이터를 갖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속초시 관광객이 매년 상승 추이에 있습니다. 지금 2012년 대비했을 때 계속적으로 지금 방문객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특히 이 과거에는 이제 강릉의 교통의 접근성 때문에 많이 찾았는데요. 이제 다양한 교통망의 확대에 닿음에 따라서 이 속초와 고성 일대 관광객들이 상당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강릉 방문객보다는요, 이 속초와 고성의 방문객들이 더욱더 많아지고 있고, 이런 관광객 추세에 맞춰서 속초 일대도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좀 포인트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이 강원도에서 이 지역별 관광 숙박 여행 중에서 비중에서 가장 1위가 바로 이 강원도죠. 다양한 지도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지역들이 있는데요. 제주나 아니면 또 뭐 부산도 있을 텐데 특히 강원도 방문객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 과거에 비해서 교통이 지금 강원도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접근성도 상당히 용이할 뿐만 아니라 지금 뭐 경상도나 뭐 충청도에서도 상당히 지금 교통망이 확대됨에 따라서 강원도 방문객들이 무려 19.3%의 방문객이 찾는 수요라는 것을 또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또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이 숙박 여행지와 국내 여행지 선호도 1위 지역인데 바로 지금 이제 전국 20대에서 50대 총 2020명을 대상으로 이제 통계를 한번 내봤는데요. 자, 2021년도 기준을 따졌을 때요, 이제 뭐 서울 및 근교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뭐 다양한 뭐 제주도 가신 분도 있지만 강원도가 무려 18.42%로 제주도보다 더욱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제주도를 놀러 가시는 분들은 뭐 큰 맘 먹고 가야 된다고 하면 강원도는 편하게 언제든지 가고 싶은 떠오르는 여행지로 지금 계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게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코로나19로 인해 관광객들이 계속적으로 증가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요, 강원도 리조트로 코로나 엑소더스, 그래서 일부 뭐 업장들, 호텔들 지금 만실이기도 하지만 또한 이제 요즘에 또 신혼여행으로 또 멀리 해외를 못 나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요, 상대적으로 떠오르는 강원도로도 또 많이 또 여행 가고 있습니다. 그와 맞춰서 또한 강원도 일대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따라서 과거에는 뭐 멀리 이동 안 하신 분들이 있지만 주 5일 근무의 확대와 함께 주 52시간 근무의 확대에 따라서 이 강원도 가깝게 또 평일뿐만 아니라 주말에 편하게 언제든 갈 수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요, 계속적으로 찾는 수요, 여행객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아마 올해 이미 속초를 다녀오신 분들 그리고 속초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정말 관광 수요가 끊이지 않는 이곳에서 부동산에 대한 포인트를 짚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건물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재 아나운서, 건물은 어떻게 지어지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부동산, 오늘 분양 현장은요. 일단 요즘 너무 뜨거운 부동산 시장에서 먼저 자산의 의미에서는 높은 미래 가치를 염두에 둔 투자처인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점. 두 번째로는 1년 365일 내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국내 대표 관광지에 소재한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점. 사실상 이 두 가지, 그러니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분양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에 들어서는 이 랜드마크가 될 생활형 숙박시설은 어떤 모습으로 들어설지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 옆에 모형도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딱 봐도 랜드마크가 될 것 같죠? 한 개동 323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으로 우뚝 서 있는 이 건물, 양양국제공항에서부터 또 속초 고속터미널에서부터 눈에 탁 띌 것 같은 그런 랜드마크가 될 것 같지 않나요?
더불어서 장거리 운전 혹은 먼 길을 이제 달려서 속초에 도착했을 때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다는 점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지상 주차장뿐만 아니라 지하 주차장도 넉넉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요. 더불어서 보시면 숙박시설을 우리가 선택할 때 또 하나 핵심 포인트로 보는 게 그 안에 자체적으로 상가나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느냐, 이것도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건물의 경우에는 위에 루프탑 있고요. 다양한 상가도 입점될 예정입니다. 자체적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이 갖고 있는 매력 포인트들은 다 잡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슬슬 내부는 어떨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유닛을 통해 함께 보실까요? 유닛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제가 잠깐 시간이 돼서 아까 둘러봤는데 각각 호실이 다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 A타입과 B타입은 친구나 연인들이 왔을 때 오붓하게 즐길 수 있는 원룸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C타입은 1.5룸, 더 넓은 거실과 함께 조금 더 넉넉하게 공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인 단위의 여행객, 가족 단위의 여행객의 경우에는 D1, D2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넓은 거실과 함께 투룸형 타입이라는 점. 이 두 가지를 다 잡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B타입, 원룸형 타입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객실 저와 함께 따라가서 보시죠. 등장하면서부터 아주 고급스러운 이런 인테리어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열어볼까요? 넉넉한 수납 공간, 이게 핵심이죠. 여행 왔을 때 여러분 특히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또 비즈니스 업무차로 오셨던 남성분들은 짐이 많단 말이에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 이곳에 캐리어와 신발, 옷 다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텔 같은 자재가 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오시면 이 생활형 숙박시설의 매력이 뭡니까? 호텔과 오피스텔의 장점을 다 잡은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호텔 가면 좋기는 한데 취사가 좀 아쉬워 하시는 분들께는 이곳이 정말 보완될 수 있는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에만 즐길 수 있는 취사시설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깥에서 또 속초 중앙시장에서 혹은 회를 사오시거나 맛있는 음식을 가져오셨을 때 좀 더 따뜻하게 데워서 드실 수 있는 취사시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 여행 오셨을 때 수영 반드시 하시잖아요. 서핑이라든지 혹은 비즈니스 업무 때문에 오셨을 때에도 여름에는 이 빨래 때문에 참 답답할 때가 많은데요. 세탁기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서 생활형 숙박시설의 장점은 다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피디님 여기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쪽 보시죠. 진짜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이 호텔의 어떤 고급스러움, 호텔 화장실의 고급스러움을 다 갖춘 게 아닐까 싶은 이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입이 떡 벌어지실 거예요. 색감도 예쁘고 자재도 예쁘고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하죠. 저는 이 공간이 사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생활형 숙박시설 하면 호텔, 오피스텔 장점은 갖췄지만 좁고 좀 답답하고 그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는 기대를 안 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이곳이 정말 장점이 극대화된 화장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인테리어에 대한 매력은요, 이 넓은 거실에서 더 드러납니다. 진짜 넓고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너무 모던하게 빠졌죠. 사실 원룸형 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투룸형 타입보다는 좀 좁지 않을까 싶었는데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리고 보시면 홈바, 테이블로 활용할 수 있는 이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업무 때문에 오셨을 때는 노트북 올려놓고 또 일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식, 우리가 좀 더 맛있는 음식을 이곳에서 좀 오붓하게 즐길까 해서 음식 사오셨을 때 차나 혹은 또 와인을 통해서 이곳에서 오붓한 시간을 더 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력적으로 제가 봤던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기본 제공 옵션입니다. 이 보시면 TV 옆에 객실 제어 시스템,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호텔에서 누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들은 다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까지. 그리고 핵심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저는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어요. 바로 조망권입니다. 피디님 여기 봐주세요. 지금 디스플레이로 속초바다 우리가 눈 앞에 두고 있습니다. 사실 여행 갔을 때 근처로 가게 되면, 바다 근처로 가게 되면 우리가 ocean view를 굉장히 고집하게 되잖아요. 이곳은 어느 곳에서도 청초호, 속초해수욕장, 외옹치 해수욕장 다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 조망권에서 사실상 이 모든 우리가 호텔의 값을 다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런 측면에서 이 조망권의 이 생활형 숙박시설의 핵심은 조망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업무든 여행이든 사실 조망만 보더라도 저는 모든 이 피로가 다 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쭉 한번 유닛을 둘러봤습니다. 이미 저는 약간 속초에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SNS 사진 맛집이 될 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보시면서 궁금하다, 더 상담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저희에게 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02-2128-3824번으로 전화 주시면 지금 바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현장 모습까지 살펴보고 오셨는데요. 아, 지금 당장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사님과 함께 이 현장의 건물적인 특징 다시 한번 짚어보고요. 속초에는 어떤 개발 호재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네, 속초시 조양동 생활형 숙박시설은요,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으로 되어 있는 총 323호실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 속초시 조양도 상당히 좀 입지 탄탄한 지역에 이제 건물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연면적 22만 2,660제곱미터로 되어 있고요. 그중에 또 전용면적 28.12제곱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규모가 이제 한 개 동으로 323호실로 되어 있고요. 자, 층수는 지하 5층 주차장 내 다양하게 넓은 주차장과 함께 지상 20층까지 되어 있고요. 이 특징 같은 경우는 주차 대수가 무려 196대가 나옵니다. 또한 프리미엄 오션뷰가 상당히 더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요. 자, 좋은 호실, 바다가 펼쳐지는 오션뷰를 갖고 갈 수 있다는 그런 건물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오늘은 지금 이 B타입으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타입 전용 면적 28.12제곱미터 되어 있고요. 계약 면적은 무려 59.51제곱미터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이 뭐 다양한 호실들이 있겠지만, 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고요. 거실과 그 다음에 주방의 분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 하나의 큰 장점 되어 있고요. 상당한 그런 편의시설들이 여기저기 다 접목되어 있다는 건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모든 호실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시원한 오션뷰를 만끽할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이용했습니다. 자, 대리석과 고사양의 목재 사용을 통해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확보를 했고요. 그래서 호텔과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다양한 호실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호텔이나 또 생활숙박시설 이용하신 분들은 보면요, 또 이제 샤워를 하고 싶은데 욕조가 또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거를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모든 객실, 화장실 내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요. 딱 뜨거운 물과 함께 또 하루에 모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욕조가 준비되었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통 이제 또 호텔을 묵으신 분들은요, 빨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 생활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요, 세탁기나 인덕션은 기본 옵션이 제공되기 때문에요, 뭐 생활적인 부분에 대해서 뭐 장기적으로 생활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생활 모든 편의시설을 담아놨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또한 보통 우리가 로비를 들어가면요, 좀 웅장한 모습을 좀 즐길 수 있습니다. 좀 5성급에 준하는 호텔식 로비가 펼쳐지기 때문에요. 아, 여기 생활숙박시설이라고 이름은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거의 호텔급에 맞먹기 때문에요. 실제 이 로비에서는 편안하게 휴식도 취할 수 있고 다른 외부에서 방문객들도 편안하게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접객 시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바다 조망이 가능한 루프탑 가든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프탑에 올라가면요, 넓은 동해 바다가, 시원한 바다가 내 눈 안에 파노라마 view로 펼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루프탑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것도 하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속초의 개발 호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서고속철도가 2027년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인천국제공항철도에서 경춘선으로 연결돼서 이 고속화 철도가 새롭게 신설되면 인천공항에서 속초까지 매우 빠르게 접근할 수 있고요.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이해서 외국인 방문객들도 상당히 편리하게 속초를 방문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고요. 특히 서울 용산에서 속초까지는 그러면 1시간 15분으로 이제는 1시간대에 관광지로 탈바꿈할 수 있다고 하면 지금보다 더욱더 폭발적인 관광객 수요를 유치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속초의 개발 호재가 되겠습니다.
네, 그에 맞춰서 속초에서도 지금 다양한 관광 시설들을 또 준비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속초 아이 대관람차가 2022년도 3월에 개장을 해가지고요. 이제 대관람차가 올라가면요, 속초가 전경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하나 들어왔고요. 해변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관람차가 들어왔다는 것도 하나의 큰 개발 호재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한 이 속초에서는 이제 해상 케이블카 조성 사업이 또 착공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포항에서 속초 해변까지 약 2km 구간을 이제 해상 케이블카를 예정하고 있고, 실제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관광객들 중에서 해상 케이블카 들어온 지역들이 더욱더 관광객 유치가 지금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이 해상 케이블카가 또 향후에 들어온다면 더 많은 관광객을 확보를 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개발 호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도 1년에 한두 번은 꼭 놀러 가는 곳이 속초인데 그저 관광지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개발 호재를 품고 있었다니 참 놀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 분석해보고요. 투자 포인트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속초의 조양동 생활숙박시설 가격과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 매매가는 2억 2,210만 원으로 2억대에 접근할 수 있고요. 대출 같은 경우는 1억 3,330만 원 정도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실투자 금액은 8,880만 원, 즉 1억 이하의 소액으로 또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의 투자 전략을 계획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조양동 생활숙박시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압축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바로 청초호, 속초 해변 등 주요 관광지가 인접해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 안정적인 위탁관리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뭐 직접적으로 뭐 관리하시는 게 아니고 위탁을 하기 때문에 전방위적으로 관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큰 투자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국내 최대 숙박 플랫폼 연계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뭐 관광객들 유치하거나 또는 뭐 숙박에 대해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1억 이하 접근하신다면 조양동 생활숙박시설 상당히 메리트 있는 투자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속초시 조양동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분양 현장 탐방 함께해 주신 두 분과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릴게요. 정솔 이사님 그리고 어희재 아나운서 두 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생기셨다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전화 02-2128-3824번, 02-2128-3824번으로 문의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